저는 이제 제가 살고 제가 지금 있는 호텔에서 잠깐 나와서 inspection 하러 가고 있고요. 지금 밖에 비가 좀 내려요. 비가 좀 내리는데 어, 여기 호주 사람들은 이렇게 가벼운 비는 그냥 맞고 다니네요. <laughs> 저도 지금 umbrella가 없어가지고 지금 그냥 일단은 걸어가고 있습니다. 맞을 만한 비여서. 그래서 오다가 좀 이따 마트 들려서 우산 살 수 있으면 살려고요. 음, 일단 오늘 inspection 하고 제가 있는 호텔 근처에 뭐 성당하고 여러 개 여기 시내에서 볼만한 것들이 좀 있다고 해가지고 그거 좀 오늘 보려고요. 둘러보려고요. 왜냐하면 여기까지 왔는데 바로 현지 생활 하는 것도 뭐 좋고 중요하지만 일단은 여기 주변을 좀 보고 어, 여기서 볼 수 있는 거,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것들도 좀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좀 이따가 한번 가서 어, 좀 주위 둘러보고 여러분들한테도 좀 보여드리고 네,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방이 좀 괜찮아야 될 텐데 아, 좋으면 그냥 이 정도 조건과 가격이면 그냥 계약을 하고 싶은데 어떨지 모르겠어요. 일단 한번 도착해서 inspection 하고 좀 이따 다시 한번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저는 inspection 하고 어, 일단 지금 콜스 마켓에 잠깐 왔습니다. 어, 콜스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못 가봐서 가보려고 지금 콜스 왔고 어, 집 계약은 그냥 했어요. 뭐 다른 방도 더 볼 수 있었지만 다른 데 inspection 더 해볼 수 있었지만 어, 여기가 지금 원래 주에 이십, 이백육십 불로 해준다고 했었거든요. 근데 어, 시티야. 근데 시티에서 이백육십 불은 사실 너무 힘든 가격이에요. 물론 방이 크지 않아요. 방도 되게 조그맣고 뭐 시설이 좋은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이백육십 불이면 너무 좋은 가격이었는데 거기다 저한테 이백사십 불까지 해주신다고 해서 또 사장님이 한국 여자분이신데 어, 거-, 여기서 펍을 운영하세요. 그래서 되게 조금, 어, 저를 좀 편-, 어, 이렇게 제가 좀 와, 와가지고 있기를 많이 좀 원하시는 것 같아서 음, 되게 친절하게 막 설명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그냥 저도 좋은 게 좋은 거다 해서 계약을 했고요. 어차피 저한테도 나쁜 조건은 아니니까. 그래서 계약을 하고 지금 나왔, 나왔습니다. 일단은 마켓에서 오늘 저녁에 뭐 먹을 거나 이런 거 좀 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주변 가서 뭐 좀 둘러보려고. 근데 시간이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좀 늦어가지고. 네, 알겠습니다.
저는 오늘 일정을 하루 지금 나왔고요. 음, 오늘은 저희 그 제 친구, 한국에 있는 제 친구 언니가 여기 호주 멜버른에서 법무사로 일을 하고 있어서 저를 소개시켜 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생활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해서 좀 이렇게 오늘 만나 뵙기로 했고요. 근데 가기 전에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저 여기 어제 사실은 주변에 아까 뭐 성당이나 이렇게 주변에 볼만한 곳 가려고 했는데 어, inspection 하고 뭐 펄스 한번 둘러보고 뭐 그러고 오니까 시간이 너무 늦어져 가지고 <laughs> 그냥 네, 밥만 먹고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가서 어, 가기 전에 좀 시간이 남아서 뭐 하나라도 보고 그러고 이제 그쪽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. 어제는 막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네요. 그래서 오늘은 돌아다니기도 좋을 것 같은데, 네, 그렇습니다. 일단은 좀 이따 좀 볼만한 곳 있으면 가서 또 카메라 켜볼게요. 네. 여러분, 여기가 세인트폴 성당이라는 곳입니다. 아, 내부가 엄청 크네요. 굉장합니다. 진짜 내부가 엄청 커요.
여러분, 저는 아까 뭐 세인트 성당하고 여기저기 좀 여기 시내에서 볼만한 곳 둘러보고 음, 여기 오늘 친구 언니분 만나기로 한 약속 장소에 왔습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어제는 막 비가 왔었는데 그래서 어, 좀 걸어서 이렇게 train 안 타고 그냥 걸어서 이렇게 왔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가 되게 이쁘네요. 네, 약속 장소가. 사람들도 여기 앉아서 막 담소도 나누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, 저는 이제 오늘 어, 통장이랑 어, 핸드폰 개설하려고 이제 어, 가고 있습니다. 먼저 Commonwealth는 제가 그 미리 사전에 한국에서 신청을 해놨기 때문에 오늘 가서 픽업만 하면 되고요. 어, 이제 번호를 새로 등록해야 되는데 호주 번호를 써야 되는데 음, 여기 정책, 그러니까 제도를 잘 모르겠어서 일단 가서 뭐 후불제 요금이나 뭐 이런 게 가능하냐 이런 것도 좀 물어보고 어떤 요금제가 가장 좀 음, 가성비가 좋고 뭐 그런지 이런 것도 물어본 다음에 어, 한번 여기 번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네, 가볼게요.